체어맨 블루 쓰리, 예, 최신작이죠. 체어맨 블루 쓰리 삼십팔 대부터, 네, 이렇게 일곱 대만 편성했습니다. 아침 이슬이 물어있는데도, 네, 칼라가 아주 좋죠. 네, 컬러풀하죠. 예, 체어맨 블루 쓰리. 예. 어, 밤새 고기는 한 몇 마리를 해서 이렇게 살림망에 넣어놨습니다. 근데 사이즈가 좀 그렇네요. 예. 전반적으로 지금 입질이 없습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뭐 잡으신 분들이 좀 많이 마리수라도 좀 하셨는데 오늘은 좀 없습니다. 체어맨 블루쓰리와 함께하는, 네, 낚시, 어, 계속 아침장, 아침 타이밍, 네, 노려보겠습니다. 네, 이제 대편성을 마쳤습니다. 아, 오늘 하는 곳도 역시 블루길, 블루길터가 되겠습니다. 아, 뭐, 낚시는 뭐 똑같지 않습니까? 해봐야 되겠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덱 편성하면서 촬영에 담지 못했는데 아홉 시 한 마리는 했습니다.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잘다. 좀 늦게 봤는데 너무 잘아. 한 여섯 시 될 것 같습니다. 아, 씨알이 잘, 여섯 치 붕어가 나오습니다. 아, 왜 가는 곳마다 전부 다 씨알이 작아지는지 이것도 참 아이러니합니다. 여기는 작은 고기가 별로 없었는데 이상하게 그렇게 되네요. 계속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리 올라옵니다. 이것도 그렇게 씨알이 크진 않겠네요. 여덟 치 정도 됩니다. 씨알은 작지만 힘이 상당합니다. 고기가. 네, 붕어의 힘이 상당히 힘이 좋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을 보고 챔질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얘들이 배가 많이 고픈지 공격성이 상당히 뛰어나갔습니다. 그냥 바로 상태버립니다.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침이 되니까 점점 작아지는 것 같군요. 아, 이거 참. 입질도 얕고 일곱 치입니다. 일곱 치. 에휴. 저수지 전체 풍광은 이렇습니다. 큰 앞에 공장이 있고 바로 앞에 있는 수초는 인공섬입니다. 예전에 참 이뻤는데 세월이 지나면서 관리를 안 해서 그런지 몇 군데는 무너지고, 어, 부표가 보이죠? 이게 조금씩 조금씩 떠다녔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됐습니다. 많이 그냥 편하게 말해서 고장났다고, 많이 부서졌다고, 그냥 그렇게 표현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정면에 화면상에 담벼락 끝쪽에 한 분 계시고, 그리고 제 방에서 이렇게 한 분 계시는데, 어, 어제 잠시 나눴습니다. 마그마 자대, 예, 의성에 있는 한갑수 프로님, 예, 어, 가게에서 구매를 하셨다 하고, 무전무패 낚싯대를 편성하고 계시네요. 예, 그리고 공장 담벼락 끝쪽에 보시면은 또 두 분이 나란히 하고 계신데, 각기 달리 오셨다 하고요. 어, 한 분은 조금 늦게 오셨고, 그 옆에 있는, 어, 대자대 피시고 계신 분은 지금 오늘이 이박째라고 합니다. 이박째. 어, 근데 사실은 저분이 위쪽 지방이신데 여기까지 내려오셨어요. 내려오셔가지고, 어, 지인을 통해서 연락 왔는데 또 알고 보니 또 연결이 되는 아시는 분입니다. 어, 위쪽 지방에서 활동하시는 어, 조우회 설레임이라는 조우회가 있습니다. 그 조우회의 회원이신 분 같이 동출하고 있습니다. 그 옆에 분은 모르시는 분이고, 그리고 저쪽에 보면은 또 제 오른쪽이죠. 오른쪽에는 어, 유튜브를 시작하신 지가 얼마 되지 않은, 네, 유튜브명은 중척티비, 중척티비라는 분이신데, 음, 방송에 멘트가 없습니다. 멘트가 없고 그냥, 네, 노멘트 방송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네, 이렇게 여섯 분이서 동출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마름이 삭아서 많이 바람이 부는 대로 떠다닙니다. 이제 다 떠다니고, 여기도 군데군데 마름이 어젯밤에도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뭐 보시다시피 아주 작은, 아, 어, 붕어가 숨을 때라고는 요 앞면, 네, 인공섬이 있어서 이 앞쪽으로 대편성을 했습니다. 어, 간혹 큰 붕어들이 라이징을 하는 게 보입니다. 분명한 사자터, 예. 여기서 사자 잡아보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어, 아침장 멘트가 끝났으니까 이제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침 첫 수가 일곱 시가 나와요. 여기 저수지도 분명 블루헤이터고 사자들이 많이 서식하는 곳인데 아직까지 큰 사이즈들의 붕어들이 입을 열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계속 해봐야 되겠습니다. 계속 하면서 뭐 또 큰 사이즈를 어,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침장에도 작은 씨알이 아, 얼척이 되지 않습니다.